다카 샤자랄 공항에서 이륙한 보잉 칠삼칠기는 방글라데시 대평원을 한 시간 정도 비행하면 세계의 지붕 히말라야를 맞이하게 됩니다. 비행기 오른쪽 좌석에 앉았다면 칸첸중가에서 에베레스트로 이어지는 차디찬 만년설을 비슷한 고도에서 볼 수 있습니다. 희뿌연 비행기 창문을 통해 바라봐도 가슴 벅찬 광경입니다. 착륙 십 분을 남겨놓으면 심장이 쫄깃합니다. 물론 안전하게 비행하겠지만 승객 입장에서는 머털도사가 사는 봉우리와 봉우리 사이를 고개 비행하는 느낌입니다. 협곡을 지나면 수도 카트만두가 펼쳐집니다. 히말라야 준봉을 나란히 하고 날던 비행기가 카트만두 착륙을 준비합니다. 거대한 산을 이리저리 피하는 고개 비행으로 가슴을 졸이다 보면 기체는 쿵 소리와 함께 하드 랜딩의 진수를 보여줍니다. 활주로에서 여객동까지 가는 택싱은 부드러운 아스팔트 승차감이 아니라 비포장 느낌입니다. 트리부반 국제공항은 명색이 네팔의 관문임에도 불구하고 열악한 활주로와 한국의 고속터미널만도 못한 여객터미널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활주로 표면 상태는 최악이라 예전에는 비행기가 착륙도 못하고 다른 공항에 랜딩하는 급박한 상황도 연출됐습니다. 이 때문인지 네팔 정부는 공항시설 보수를 최우선 과제로 선정해 중국 건설사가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싼 맛에 중국 건설사에게 공항 보수를 맡겼지만 네팔 정부 입장에서 중국의 기술 수준을 전혀 신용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감리는 한국에 맡기기로 했고 천구백육십칠 년부터 인천공항 등 대다수 공항 사업에 참여한 국내 일 위 공항 엔지니어링사인 유신이 이 사업에 참여하게 됩니다. 유신은 이미 이천십일 년에 네팔 고탄부타 공항 설계 감리에도 참여한 바 있습니다. 트리부반 개선 사업을 총괄하는 최규철 단장은 공군대령 출신으로 평택 미군기지, 필리핀 공항 등 다수의 해외공항 프로젝트를 수행한 베테랑입니다. 최 단장에 따르면 네팔 정부가 그를 고용하기 위해 쓴 돈이 이십팔만 달러에 달한다고 합니다. 일 인당 지디피가 천 달러, 한 달에 십만 원 버는 네팔 입장에서는 정말 큰 돈이겠죠. 그는 받은 돈의 세 배 이상을 네팔에 돌려주겠다는 마음으로 사업에 임했다고 합니다. 그는 우선 중국 건설사를 제대로 감독하기 위해 중국말을 공부했다고 합니다. 당연히 발주처 언어인 네팔어도 공부하고 있습니다. 최 단장은 중국인들은 게으르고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는 데다 대국이라는 관념으로 너무 우쭐거린다고 말합니다. 가장 큰 문제는 기술력이 전혀 없다는 것이죠. 이런 상황에서도 그들을 감시해 최상의 품질을 끌어내는 것이 최 단장의 몫이라고 합니다. 네팔어를 배우는 것은 네팔인에 대한 예우 차원이라고 말합니다. 생활회화 수준이라도 그 나라 말을 알아야 하는 게 당연하다고 그는 생각합니다. 참고로 최 단장은 영어와 불어도 능통하다고 합니다. 혼자서 발주처, 시공사를 조율하며 트리부반 공항 개선 사업을 성공리에 마친 최 단장은 한국에 돌아와 새로운 공항 사업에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최 단장은 해외 사업에만 참여하는데 그 이유가 외국은 한국 발주처와 다르게 갑질을 하지 않고 엔지니어를 존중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기수를 돌려 카트만두 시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카트만두 시내는 앞이 안 보입니다. 우리나라가 중국발 미세먼지로 뿌옇다 하는데 여기는 그냥 흙먼지로 앞이 안 보입니다. 수도인데도 도로 포장이 안 돼 있기 때문입니다. 그나마 포장되어 있는 메인 스트리트의 포장 상태도 비포장과 다를 바 없습니다. 매연은 흙먼지에 가려 보이지도 않습니다. 카트만두 타멜거리에서 만난 수성 엔지니어링 엔지니어는 팔 개월 카트만두에 살아보니 가장 시급한 사업이 카트만두 도로망 현대화라고 했습니다. 신호등이나 교통체계 개선보다 일단 포장부터 해야 이 살인적인 먼지에서 해방될 수 있다고 그는 말합니다. 수도 카트만두가 이 정도니 외곽도로는 그냥 비포장의 연속입니다. 비포장도 그냥 비포장이면 그런가 보다 하겠는데 좁고 움푹움푹 패여있는 곳 천지입니다. 이러던 차에 네팔 정부는 카트만두 시내에 있는 국제공항을 남쪽으로 팔십 킬로미터 떨어진 떠라이에 건설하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카트만두 시내에 있는 현 국제공항인 트리부반 공항이 용량 초과에 노후화됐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높은 산들 때문에 카트만두에 진입 시 안전 문제도 크고 소음도 만만치 않다고 합니다. 공항이 들어설 떠라이에서 카트만두까지는 현재 도로 사정으로 네 시간이 소요되는데 고속도로가 신설되면 한 시간으로 단축될 예정입니다. 시간 단축의 핵심은 교량과 터널로 교량은 칠십 개, 터널은 세 개가 건설됩니다. 특히 터널의 경우 도로 터널로서는 네팔 최초로 당초 에이디비에서는 일 개소만 건설하려 했지만 보다 반듯한 도로 건설을 위해 세 개로 늘린 것입니다. 합동사무소에서 네팔 최초 도로 터널을 설계한 박준길 이사는 이천십오 년 대지진이 있어 그런지 네팔 엔지니어들은 터널에 대해 부정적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한국의 터널 기술은 전세계 최고 수준인 만큼 지반이 불안해도 충분히 보강을 통해 건설이 가능하다고 네팔 측을 설득시켰다고 합니다. 교량을 설계하는 정보선 전무는 에이디비와 네팔에서 설계에 대한 기본 작업을 했지만 육, 칠 개월 안에 칠십 개의 교량에 대한 검토를 마쳐야 하는 강행군의 연속이었다고 말합니다. 장대 교량은 없지만 대다수 교량의 높이가 사오십 미터에 달하고 내진 설계까지 고려해야 해 눈코 뜰 새가 없었다고 합니다. 터널 지반 조사 당시 한국 엔지니어들은 군막사에서 삼 일간 숙식하면서 악전고투했다고 합니다. 정보선 전무는 군제대 사십 년 만에 팔자에도 없는 군생활을 했다고 합니다. 카트만두 외곽에 위치한 공사시점부는 무장을 한 군인들이 경비를 서고 있습니다. 군 재정 때문에 허름한 군복에 미제 엠십육, 중국제 에이케이엠 등 총기도 통일돼 있지 않았지만 전세계 최정예 구르카 용병의 나라인지 병사 하나하나가 군에 대한 자부심이 대단해 보였습니다. 이 구간의 책임자는 네팔 공병단 소속 대위로 경호원 두 명을 데리고 다니며 현장을 진두지휘하고 있습니다. 네팔에서는 군에 대한 위상이 대단해서 대위 계급이면 정부의 웬만한 고위직의 입김에도 좌우되지 않습니다. 게다가 군 엘리트 의식 때문인지 공무원에 비해 부패도가 현저히 낮아서 청렴도가 높고 그로 인해 사업 진척 속도가 높다고 합니다.
당장 현장 조사를 위해 드론 하나를 띄우려 해도 행정 절차가 이만저만 복잡한 것이 아닌데 군이 사업을 주도하다 보니 모든 공정이 원스톱으로 처리되고 있었습니다. 네팔 정부에서 네팔 아미에 이 사업을 맡긴 이유는 반드시 사업을 성공시켜야겠다라는 필요성 때문이었습니다. 또 이 사업에는 한국 엔지니어와 함께 네팔 엔지니어도 참여하고 있었는데 그들 또한 독일에서 엔지니어링을 수학한 엘리트들이었습니다. 한국, 네팔 엔지니어 그리고 네팔 아미와 함께 카트만두 떠라이간을 건설해가고 있는 셈입니다. 한국의 네팔에 대한 원조는 칠십 년대부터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칠 점 팔의 지진에도 버텨낸 쿨레카니 댐부터 동서횡단 도로인 사색도로, 그리고 카트만두 북쪽에 위치한 트리슐리강의 이백십육 메가와트 규모의 수력발전소 건설에 오천만 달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에는 아이씨티 영농을 주제로 한 새마을 운동 사업도 펼치고 있습니다. 이비에스 다큐 글로벌 아빠 찾아 삼만리의 히말라야에서 거제도까지 딥손 고솔 산골 형제의 대장정편을 보면 씩씩한 형제와 엄마가 히말라야 산골에서 아버지가 일하는 거제도 대우조선해양까지 찾아가는 여정을 담고 있습니다. 이 에피소드에는 칠십, 팔십 년대 우리의 이야기다. 눈물이 난다. 순박하고 성실한 네팔 외국인 노동자라면 귀하도 환영이다. 코리안 드림을 저들에게 줄 수 있어 자랑스럽다 등의 댓글이 달려 있습니다. 실제 네팔인들에게 있어 한국은 미국, 일본, 유럽보다 더 선진국이고 코리아 드림을 이룰 수 있는 환상의 나라로 인식돼 있습니다. 우리가 미국인에게 그랬듯 그들도 한국인을 만날 때마다 환한 미소와 한국어를 한 번이라도 해보기 위해 말을 걸고 있습니다. 이런 인식에는 대한민국 엔지니어의 노력도 한몫했겠죠. 이번에는 네팔 최초의 도로 터널을 뚫고 다음에는 더 많은 도로, 철도, 상하수도, 공항을 네팔에 건설해 주기를 기원합니다.